네, 호명하는 수상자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은형 2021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트로테이너 부문 김수찬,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트 대세 김수찬 씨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지치지 않는 활기찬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랜 시간 시상을 도와주신 이장우 기업위원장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중앙에 있는 카메라를 봐주시고요. 또 멋진 포즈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굉장히 아주 멋진 포즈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찬 씨. 네, 2021년을 이끌어갈 트로테이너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네.
우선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수상 소감에 앞서서 제 소개를 뭐 간단히 드리면 저는 폭주하는 폭주기관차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아, 예, 박수가 좀 없다 보니까 이게 민망한데 그건 감수하고서 한 겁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50인 미만으로 계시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네, 감수하고 한 거예요.
네.
네, 일단 무엇보다도 이렇게 기라성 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정말 세계를 대표하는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과 또 같이 연예계에서 활동하시는 동료분들과 함께 이렇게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돼서 정말 세계적으로 기쁘게 생각하고요. 무엇보다도 함께 고생하시는 저희 뮤직케이 권창현 대표님, 정다운 부사장님, 안정은 PD님, 그리고 이하 우리 또 식구들, 뮤직케이 식구들 너무나 항상 감사의 말씀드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항상 김수찬을 꾸준하게 응원해주시는 찬이사랑 여왕 프린세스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겠지만 한국경제신문의 올마이스와 유튜브 올콘을 통해서 현재 생중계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김수찬 씨 수상을 하기 바로 직전에 유튜브 채팅방을 보고 왔습니다.
네. 네.
김수찬 씨 응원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금 이 시간에도 실시간으로 쳐주고 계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의상이 서은길 제가 받아가지고 입었는데 이 의상이 보기에도 좀 그렇지만 3kg가 넘어요.
네. 아, 정말요? 아, 네.
그래서 지금 거의 뭐 약간 갑옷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집에 갈 때 말 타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렇기도 한데 솔직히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상을 받게 돼서 솔직히 대기하면서 큐빅이 하나 떨어졌거든요.
네. 아, 정말요?
근데 슬프지 않습니다.
일단 네.
오늘 이렇게 값진 상을 받았기 때문에.
네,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 또 나온 신곡 사랑만 해도 모자라 많은 사랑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함께 해주신 우리 주현미 선생님께 또 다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찬이사랑 여왕 프린세스님들 사랑합니다.
네, 김수찬 씨의 앞으로 멋진 행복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